년 전에 어느 고등학교 급식이라면서 온라인상에 이러한 사진이 하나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와, 저 정도면 저도 다시 학교 가고 싶습니다. 급식에 랍스터가 나왔다라는. 물론 매일 저렇게 나오지는 않겠지요. 가끔은 너무 부실한 학교 급식으로 인해 사회적 이슈가 된 적도 있습니다. 매일매일 저런 메뉴가 급식으로 나오면 학생들이 참 좋아하겠지만 급식에서 제공될 수 있는 음식들이 아무래도 제한이 있을 겁니다. 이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급식 메뉴로 종종 제공되는 음식 중에서 대부분의 많은 학생들이 싫어하는 아주 대표적인 음식이 몇 가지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싫어하는 메뉴 중에 하나가 코다리 강정이라고 합니다. 코다리 강정 맛있는데 아이들은 싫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코다리 강정을 싫어하는 이유가 참 재미있습니다. 뭔지 짐작하시겠는지요? 닭강정인 척해서 싫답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이 좋아하는 닭강정처럼 생겨서 닭강정인 줄 알고 받았는데 먹어보니 닭강정이 아니어서 코다리 강정이 싫다는 겁니다. 코다리는 억울하지요. 자기가 닭강정이라고 주장한 적도 없는데 자기들이 속아놓고 그냥 싫다는 겁니다. 그런 비슷한 이유로 싫어하는 메뉴가 또 하나 있는데 버섯 탕수육이랍니다. 그 이유는 생각하시는 그대로입니다. 이 녀석은 돼지고기 탕수육도 아니면서 지가 탕수육인 것처럼 해서 싫다는 겁니다. 이 녀석도 억울하겠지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인 줄 알고 먹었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싫습니다. 그 음식 자체의 맛에 대한 좋고 나쁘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알고 있고 내가 예상하고 내가 생각하고 있었던 것과 다르기에 그것이 내 입에 들어오는 순간에 그냥 불편하고 기분이 나쁘고 싫은 겁니다. 해외 나가면 음식이 맞지 않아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지난 종교개혁지 탐방을 갔을 때도 몇몇 우리 권사님들 가방에는 늘 볶은 고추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이 고추장이 얼마나 위대한지 그 녀석만 있으면 모든 현지 음식을 한식화로 만들어 버릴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저도 옆에서 몇 번 얻어 먹어봤는데요. 어느 나라의 음식은 이 향신료의 맛과 냄새가 아주 강합니다. 우리의 마늘향을 다른 나라 사람들이 싫어하기도 합니다. 현지인들의 입맛에는 너무 맛있고 아주 잘 맞는데 다른 문화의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잘 맞지 않는 이유, 아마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낯설기 때문에, 그 맛과 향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일 겁니다.
닭강정이 익숙한데 코다리 강정이고 돼지고기 탕수육이 익숙한데 버섯 탕수육이니 싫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익숙하다라는 말은 서투르지 않고 능숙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자주 대하거나 자주 경험해봐서 잘 아는 상태에 있는 것도 익숙하다라고 표현합니다. 익숙한 일, 익숙한 맛, 익숙한 길. 그리고 이러한 익숙함은 종종 평안함이나 안정감과 연결됩니다. 여러분, 사실 전에는 이 상도동이 저에게는 참 낯선 동네였는데 이제는 멀리 갔다가 아무리 먼 곳에 갔다가 오더라도 상도 터널만 나타나면 그때부터는 뭔지 모를 평안함과 안도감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익숙함이 가져다주는 안정감입니다. 내가 여기를 잘 알고 있기에 예상이 되는, 그래서 내가 모든 것을 조절하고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평안하고 안정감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나아가려고 할 때 사울왕이 다윗을 불러서 자신의 투구와 자신의 갑옷을 그에게 주지만 다윗이 그것을 입어보고는 나에게 익숙하지 못하니 내가 입고 가지 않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익숙한 막대기와 물매를 가지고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아무리 능력이 있는 것도 내게 익숙하지 않으면 불편한 겁니다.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러한 익숙함을 좋아합니다. 물론 모험을 좋아하는 개척 정신이 강한 사람들은 그것이 지루해서 싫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익숙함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교회에 오셔서 예배 드리실 때도 거의 같은 자리에 앉으십니다. 제가 이제 어느 자리가 비어 있으면 아, 어느 분이 오늘 못 오셨구나라고 알아차리는 그러한 자리도 몇몇 군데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매주 앉는 그 자리에 혹 다른 사람이 앉아서 내가 앉지 못하면 예배 드리는 내내 뭔가 좀 어색하고 불편해서 은혜가 되지 않는다라는 분들도 계십니다. 익숙함이 가져다주는 편리함이요, 낯설음이 가져다주는 불안과 불편이겠지요. 그뿐 아니라 우리의 섬김과 사역에 있어서 이러한 익숙함은 강점이 되어서 그 사역을 아주 능숙하게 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우리 주차관리부 이 더위에 많이 수고하시는데 우리 주차관리부가 좁은 주차 공간이지만 그 모든 차들을 아주 질서 있게 주차하도록 안내하는 것, 오랜 시간 동안에 그 사역을 감당하면서 펼쳐지는 상황에 아주 익숙한 분들이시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일입니다. 바로 익숙함이 주는 유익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앙에도 익숙함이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신앙의 그 경주 속에서 만나는 웬만한 시험이나 삶의 어려움 앞에서 그 신앙이 뿌리채 흔들리지 않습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서 경험하게 되는 크고 작은 갈등이나 내가 예상치 못한 일들 앞에서도 조금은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 신앙의 익숙함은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한결같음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익숙함이 유익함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오히려 우리의 믿음에 이 익숙함이 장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고향 나사렛을 방문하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에 기록된 떠나사라는 단어는 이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사역을 기술할 때에 어느 한 곳 한 마을에서 계속 머물러 계신 것이 아니라 여러 곳을 다니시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며 이동하시는 모습을 표현하는 대표적인 단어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지금 고향 나사렛으로 가신 것이 특별한 일이 있으셔서 집에 들르시거나 혹은 잠시 사역을 멈추고 쉬기 위한 여정이 아니었음을, 동일하게 그곳에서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약한 자들을 고치시기 위한 발걸음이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늘 그러셨듯이 안식일이 되었을 때에 이 나사렛에서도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은 나사렛 사람들의 모습을 오늘 본문 2절이 기록합니다. 새번역 성경입니다. 안식일이 되어서 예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서 말하였다. 이 사람이 어디에서 이런 모든 것을 얻었을까? 이 사람에게 있는 지혜는 어떤 것일까? 그가 어떻게 그 손으로 이런 기적들을 일으킬까? 그들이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그 말씀을 듣고 놀랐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는 마가복음에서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그 반응을 표현할 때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22절입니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천국의 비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의 경외함, 그 감추어졌던 진리를 깨닫게 되는 감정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나사렛 사람들의 놀람은 좀 다릅니다. 그 전하시는 말씀을 듣고 놀라긴 놀랐는데 말씀에 대한 깨달음과 통찰로 인한 놀람이 아니었습니다.
자기들이 알고 있기로는 제대로 배우지도 못한 목수에 불과한 이 젊은이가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알게 되었을까? 이러한 지식을 과연 어디서 얻게 된 걸까? 소문으로 들었던 그 능력은 대체 어떻게 일으킨 걸까라는 의구심으로 인한 놀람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나사렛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아주 익숙한 인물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그 부모도 그 형제자매도 아주 잘 아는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자랐는지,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아는 예수는 도저히 이런 말을 하고 이러한 능력을 베푸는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지고 있던 선입견과 그 익숙함을 벗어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말씀이 아닌 의구심만 남았습니다. 예수님과 그 가족들에 대한 지식과 그 경험의 익숙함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능력을 믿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3절 하반절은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를 배척한지라. 여러분, 우리말 성경에 배척한지라로 번역한 이 헬라어 단어의 원래의 뜻은 길 가운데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장애물을 놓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직역하게 되면 그들은 그로 인하여, 예수로 인하여 걸려 넘어지고 있었다가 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닫고 그 속에 믿음이 일어나고 그 믿음이 깊어져야 하는데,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선입견으로 인해 오히려 그 말씀을 믿지 못하는 죄 가운데 넘어지게 하는 걸림돌이 되고 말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본문 5절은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아무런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소수의 병자만 안수하여 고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결국 그들은 예수님의 은혜와 그 능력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본문 바로 앞 마가복음 5장에는 예수님께서 베푸신 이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고 있었던 여인, 이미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지만 아무 효험이 없고 중하여진 상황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즉 해볼 수 있는 것은 다 해봤습니다. 이 병을 고치기 위해 산전수전 다 겪은 웬만한 치료법은 다 경험해본 여인이었습니다. 어쩌면 자신의 병에 대해서 그 치료의 불가능에 대해서 아주 익숙해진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보여준 놀라운 모습을 마가복음 5장 27절 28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은 여인은 자신의 경험과 그 생각의 익숙함 속에 그 소문을 가둬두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자신의 익숙함으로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실패의 익숙함, 그 좌절과 그 절망도 뛰어넘었습니다. 간절한 사모함과 기대 가운데 믿음으로 그 옷자락을 만졌고 그 치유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신앙 공동체였던 회당 모임과 예배를 주관하고 있었던 회당장, 당시 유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자신의 권위와 체면에도 불구하고 나사렛에서 목수일을 하던 한 젊은이 앞에 엎드렸습니다. 마가복음 5장 22절 23절입니다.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여러분, 이는 단지 아픈 딸을 위해서라면 뭐라도 할 수 있는 부성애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고백, 그 예수님께서 행하실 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없었다면 회당장의 신분으로 도저히 행할 수 없는 모습입니다. 자신의 신분에 대한, 그로 인해 사회 속에서 경험하는 그 익숙함을 뛰어넘어서 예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 간절함과 그 순전함의 믿음으로 인해 자신의 죽은 딸을 다시 일으켜주시는 달리다굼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알고 있었던 지식과 그 경험의 익숙함에 갇혀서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도 그 은혜와 이적의 능력을 경험하지도 못했던 나사렛 사람들과 달리 이 여인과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그 행하신 일들을 듣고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과 사모함이 일어났습니다. 익숙한 자신들의 경험과 생각, 이성과 판단 속에 갇혀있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베푸실 그 은혜와 능력을 향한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순전한 갈급함으로 놀라운 은혜와 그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똑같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이 누리게 된 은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제 반가운 소식 하나를 받게 되었습니다. 지난 5월에 저희가 종교개혁지 탐방을 갈 때 이 독일 프랑크푸르트 공항에서 작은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습니다. 도착해서 비행기에서 내리는데 제 뒤에서 어느 청년 자매가 저에게 혹시 목사님이시죠? 라고 물었습니다. 제가 그냥 봐도 얼굴에 광채가 나는 목사 같아서 그랬을 거라라고 다들 생각하시겠지만 아마도 비행기 안에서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이 저에게 목사님이라고 부르는 말을 듣고서 자매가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자신은 한국에서 피아노를 전공한 학생인데 지금 이 독일에 유학하기 위해서 입학 시험을 보러 왔다면서 너무 떨리고 긴장되는데 기도 한번 주실 수 있냐고 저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간절함과 순수함에 오히려 제가 은혜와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입국 심사 받으러 가는 길 한편에 멈춰서서 자매를 위해서 마음을 다해 축복하며 기도해 주었습니다. 다 잘 될 거라고 격려해주고 헤어지면서 서울 상도동의 남현교회로 좋은 소식 전해달라 이야기했는데 어제 그 자매가 교회로 연락을 해왔고 제 메일 주소를 하나 받아서 그간의 일들을 저에게 적어서 보내줬습니다. 저에 대한 아무런 정보도 모르시는 채로 시험 보려는데 기도 부탁드린다는 한마디에 많은 권사님들과 성도들을 인도하시는 정신없는 그 가운데서도 조용한 곳으로 데려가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셨던 그날, 정말로 저의 인생에서는 잊지 못할 기억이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에게 그렇게 기도를 부탁한 것은 저도 태어나서 처음입니다. 저에게 그런 용기가 생겨난 것은 분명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었습니다. 불안함과 걱정과 욕심들로 가득했던 저의 마음에 목사님의 잠깐의 기도가 너무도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신앙과 지나왔던 삶의 이야기, 그리고 그때 독일에서 펼쳐졌던 일들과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메일로 쭉 써줬습니다. 드라마 같은 이 자매의 간증을 읽으면서 제게 얼마나 은혜와 감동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는 독일 마인츠 음대에 합격을 해서 이제 곧 출국한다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저는 감사한 마음을 안고 한국에 왔고 9월 10일 다시 독일로 갑니다. 다시금 펼쳐질 저의 삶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곳에서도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는 삶 살도록, 그 어떤 것보다 주님이 제일이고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죄인임을 늘 잊지 않고 살아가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쪼록 그 순간에 그 찰나의 인연을 맺어주신 하나님께 너무도 감사드리며 앞으로 살아갈 때 이 고백들이, 이 마음들이 사라지지 않도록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여러분의 담임 목사의 기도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를 말씀드리려는 것이 아니라, 그게 아니라 평생 해온 익숙한 실력으로 그냥 보면 되는 시험이지만 처음 보는 목사에게 기도해달라며 순전함과 간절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를 구하는, 주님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이 자매의 모습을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일매일 펼쳐지는 익숙한 일상의 일들, 때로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반복되어 일어나게 되어지는 익숙해진, 어쩌면 내 살아왔던 경험과 내 생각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는 그러한 익숙한 삶 속에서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고백과 어떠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시는지요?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예배의 자리에서 어떠한 기대와 소망으로 예배하고 계신지요? 지금 선포되고 들려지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은 어떻게 받고 계시는지요? 신앙에 익숙해져서, 예배에 익숙해져서, 말씀에 익숙해져서 아무런 감동과 도전과 깨달음도 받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으로 인한 이 익숙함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 그 능력에 대한 기대와 소망과 간절함과 순전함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 익숙해지면 내 어깨에 힘이 들어갑니다. 익숙한 내 생각과 경험이 앞서게 되면 하나님의 도우심과 나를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향한 소망과 기대와 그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폴 트립 목사님이 쓰신 마음 다해 주일 예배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매주 드리는 예배를 통해 누릴 수 있는 영적인 은혜를 적고 있는데요, 이 책의 한 부분입니다. 이 모든 건 우리가 주일 아침에 지극히 중요한 일을 위한 영적 준비가 안 되어 있을 때가 많다는 걸 의미합니다. 여기서 지극히 중요한 일이란 바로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리고 그분 말씀의 가르침에 우리 마음을 여는 것이다. 우리는 너무도 자주 주일 예배 시간에 기쁨 없이, 감사 없이, 기대감 없이 그저 앉아만 있다. 시편 27편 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우리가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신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을 뛰어넘어 일하실 하나님의 역사하심, 온 세상 우주 만물을 그 계획과 그 섭리에 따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 아름다움을, 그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기대하며 사모하며 소망합니다. 시편 107편 23절 24절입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여러분, 우리가 익숙함에 갇혀 있을 때 우리는 늘 얕은 물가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하실 일을 기대하며 소망할 때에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과 그 이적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익숙함은 안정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우직함과 견고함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익숙함은 안주함과 나태함과 때로는 교만이 될 수 있습니다. 새롭고 깊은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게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내 생각과 내 경험으로 얻어진 익숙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제한하지 않습니다. 세상 속에서 터득한 익숙함으로 하나님의 일하심과 전능하심을 제한하지 않습니다. 익숙함을 뛰어넘어 날마다 새로워짐으로 더 깊은 믿음의 세계로 걸어가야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깊고 풍성한 은혜의 바다를 누리게 됩니다. 그곳에서 행하시는 기적의 손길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익숙함으로 스스로 만족하고 안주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어제까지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오늘 허락하실 새로운 은혜와 능력을 소망하고 기대하면서 살아갑니다. 또한 내일은 내일 허락하실 또 다른 새로운 은혜를 소망하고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익숙함을 뛰어넘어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향한 간절한 소망, 갈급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랜 신앙의 연수 속에 습관적으로 드리는 예배와 우리의 신앙과 경건의 모습 속에 혹 익숙함에 젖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있는 어리석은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엎드려 주의 은혜를 구하며 주의 능력을 소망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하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여인처럼, 회당장 야이로처럼 우리의 모든 익숙함을 벗어버리고 주님의 옷자락 만지며 주님 앞에 엎드리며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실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기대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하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